챕터 십삼. 복원 그리고 확장. 에피소드 일. 부서진 도면을 다시 펼치며. 사무실 문을 열었을 때 대호는 한동안 숨을 고르듯 문턱에 멈춰섰다. 지난 몇 달간 발길을 끊었던 그곳은 먼지가 앉은 듯 고요했다. 한때 열정으로 가득 찼던 책상 위에는 미처 치우지 못한 도면과 보고서가 흩어져 있었고 모니터 옆에는 아직도 마르지 않은 흔적처럼 커피 얼룩이 남아 있었다. 그는 천천히 안으로 걸어 들어가 낡은 의자에 앉았다. 한동안 눈을 감고 귀를 기울였다. 과거의 자신과 팀원들의 목소리가 환청처럼 스쳐갔다. 이 구조는 안전하지 않아. 시장성은 아직 불확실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해낼 수 있어. 서로 엇갈렸던 주장들, 끝내 정리되지 못한 과제들, 그리고 그 위에 무겁게 내려앉은 침묵. 그가 다시 눈을 떴을 때 시선은 바닥에 구겨진 도면 한 장에 머물렀다. 접힌 자국이 깊게 패어 있었지만 펼쳐보니 그 안에는 여전히 선명한 선들이 살아있었다. 실패로 끝난 모델의 설계도였다. 대호는 손끝으로 도면 위를 따라가며 중얼거렸다. 이건 잘못된 게 아니었어. 다만 내가 너무 성급했을 뿐. 그는 차례대로 도면과 자료들을 책상 위로 끌어올렸다. 마치 잔해 속에서 쓸만한 돌을 하나씩 골라내듯. 어떤 것은 곧장 쓰레기통으로 던져 넣었고 또 어떤 것은 아직 살아있다는 표식처럼 옆에 따로 모아두었다. 정리하는 동안 그는 과거의 회의를 다시 복기했다. 그때는 기술적 완성도만 바라보다 보니 정작 시장의 맥락을 무시했다. 제품을 사용하게 될 사람들의 삶, 구매를 결정할 기업들의 구조, 정부 규제와 같은 현실의 벽을 고려하지 않았다. 기술이 완벽하면 시장은 따라온다는 오만이 모든 실패의 출발점이었다. 기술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야. 그는 그 말을 되뇌이며 실패했던 순간들이 퍼즐 조각처럼 맞춰지는 걸 느꼈다. 책상 위에는 점점 새로운 구도가 그려졌다. 과거에는 단일한 굵직한 모델 하나를 밀어붙였지만 이번에는 작은 모듈 단위로 나누어 확장할 수 있는 방식을 떠올렸다. 실패했던 핵심 모델도 전체로는 무너졌지만 세부 구조 몇 개는 여전히 경쟁력이 있었다. 그것들을 꺼내어 다른 산업과 연결하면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었다. 예컨대 한때 자동차 부품으로 구상했던 기술은 재가공하면 농기계나 군수장비에도 접목할 수 있었다. 특정 부품의 설계는 비효율적이라 시장의 외면을 받았지만 그 구조를 단순화하면 가격 경쟁력이 생겼다. 대호는 실패 흔적 속에서 가능성의 파편들을 재조합하기 시작했다. 그러다 문득 창밖을 바라보았다. 가을의 바람이 창문을 스치고 있었다. 몇 년 전 창업 초기에 설렘을 안고 이 사무실에서 첫 계약서를 작성하던 기억이 겹쳐졌다.
그때 그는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믿었다. 그러나 지금은 달랐다. 더 이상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믿지는 않았다. 대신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분별할 수 있게 되었다. 그 순간 오래전 아버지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 큰 나무도 처음엔 작은 싹이었단다. 그러나 아무리 큰 나무라도 햇빛을 못 보면 말라 죽지. 그 말은 단순히 자연의 이치가 아니라 사업과 인생의 이치였다. 기술이 아무리 뛰어나도 햇빛, 즉 시장과 사람의 필요를 만나지 못하면 소용이 없었다. 대호는 다시 도면 위로 몸을 숙였다. 새로운 설계 구도를 잡기 위해 연필을 쥐었지만 이번에는 선을 곧장 긋지 않았다. 먼저 옆에 메모를 시작했다. 누구에게 필요한가? 가격은 감당할 가능한가? 기술보다 앞서 고려해야 할 맥락은 무엇인가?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남길 것인가? 그는 이 질문들을 도면 위에 공백에 적어 넣었다. 그렇게 하니 단순한 기계 설계도가 아니라 사업 모델의 새로운 지도가 펼쳐지는 듯했다. 몇 시간이 지나 책상 위에는 과거와 현재가 뒤섞인 새로운 그림이 나타났다. 실패한 도면이 뼈대가 되고 새로운 메모들이 살을 이루었다. 이제 그 그림은 단순히 기계의 설계도가 아니라 사람과 시장과 미래의 방향을 담아내고 있었다. 피곤이 몰려왔지만 그의 눈빛은 오히려 선명해졌다. 다시 시작하자. 하지만 이번엔 다르게. 그는 창문을 열고 바람을 들였다. 먼지가 날리며 오래된 서류들이 바스락거렸지만 그 소리는 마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북소리처럼 들렸다. 그리고 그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이 복원은 단순한 재건이 아니다. 과거를 그대로 반복하는 것도 아니다. 실패의 잔해 위에 새로운 다리를 놓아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는 첫 발걸음이다.
챕터 십삼. 복원, 그리고 확장. 에피소드 이. 다시 모인 얼굴들. 사무실의 불빛이 환하게 켜진 건 오랜만이었다. 대호는 며칠 전부터 홀로 도면을 정리하고 실패한 사업 모델을 다시 복귀하며 복원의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그러나 그것이 혼자만의 결심으로는 완성되지 않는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이 길은 다시 사람들을 모으는 일에서 시작되어야 했다. 결국 함께해야 한다. 그는 전화기를 집어들었다. 첫 번째로 전화를 건 사람은 오랫동안 연락을 끊었던 정우였다.
설계팀에서 가장 젊으면서도 집요하게 문제를 파고들던 엔지니어였다. 그러나 지난 실패의 책임이 크다며 팀을 먼저 떠났고 이후 업계에서도 소식이 뜸했다. 전화를 걸면서도 대호는 망설였다. 혹시 거절당하지는 않을까? 여보세요? 낮게 울리는 목소리. 정호야, 나다. 오대호. 잠시 정적이 흘렀다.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숨소리에서 오래된 감정이 교차하는 게 느껴졌다. 이제 와서 무슨 일이십니까? 다시 시작하려고 한다. 너와 함께. 정호는 쉽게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대호의 목소리 속 단호함을 느꼈는지 짧게 한숨을 내쉰 뒤 말했다. 저도 사실 아직 미련이 남아 있었습니다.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하면 될까요? 전화를 끊고 나니 대호의 마음속 오래 묵은 돌덩이가 조금은 가벼워졌다. 그 다음은 재무를 맡았던 혜진이었다. 숫자 앞에서 늘 냉정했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었다. 실패가 가시화되던 순간에도 끝까지 자금을 지켜내려 애썼던 그녀는 그러나 결국 회사가 무너지는 걸 막지 못했다는 죄책감 때문에 떠났다. 대표님, 그녀는 수화기를 받자마자 그렇게 불렀다. 혜진 씨, 이제 그냥 대호라고 불러줘요. 우리가 대표와 직원이 아니라 동료로 다시 만날 수 있다면. 혜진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리고 이내 담담하게 말했다. 이번에도 실패하면 다시 일어설 기회는 없을 겁니다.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그래서 다시 모으는 거야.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까? 혜진은 짧게 웃었다. 그리고 좋습니다. 이번엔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사람도 함께 보겠습니다. 라고 답했다. 마지막으로 떠오르는 이름은 영배였다. 나이가 가장 많았고 팀 내에서 현장 감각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던 베테랑이었다. 기계가 단순히 도면과 수치로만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손끝과 몸으로 느끼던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는 이전 실패 후 깊은 상처를 입고 업계를 완전히 떠났다는 소문이 있었다. 영배 형님, 저 대호입니다. 그 이름 다시 들을 줄 몰랐네. 저희 다시 도전하려 합니다. 형님이 필요합니다. 한참 동안 대답이 없었다. 대신 낡은 웃음 같은 숨소리가 들려왔다. 대호야, 난 이제 나이도 많고 손도 느려졌어. 젊은 사람들 데리고 해라. 형님이 있어야 균형이 맞습니다. 도면은 제가 다시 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도면이 땅에 닿을 수 있게 해줄 사람은 형님뿐입니다.
그 말에 영배는 오래 묵은 한숨을 내뱉었다. 그리곤 낮게 대답했다. 한 번만 더 믿어보마. 이번엔 도면이 아니라 사람을 먼저 보자꾸나. 며칠 후 네 사람이 작은 사무실에 모였다. 오랜만에 함께 모인 얼굴들은 낯설면서도 익숙했다. 누구도 첫마디를 쉽게 꺼내지 못했다. 침묵을 깨뜨린 건 정우였다. 대표님, 아니, 대호 형, 이분은 뭘 만들 겁니까? 대호는 웃으며 말했다. 이번엔 무엇을 보다 누구를 위해가 먼저야. 우리가 실패한 이유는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어. 우리끼리만 옳다고 믿고 세상을 보지 못했기 때문이지. 그 말에 혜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이번엔 시장과 사람을 먼저 보자는 거군요. 영배가 느릿하게 손을 올리며 말했다. 좋다. 하지만 도면은 결국 구체적인 구조를 요구하지. 언제까지 말만 할 순 없네. 맞습니다. 대호는 미리 준비해둔 설계 개념들을 테이블 위에 펼쳤다. 그것은 과거 실패 모델을 토대로 다시 구성된 작고 유연한 모듈 설계였다. 한눈에도 이전보다 간결했고 확장성이 커 보였다. 정우는 눈을 빛내며 도면을 들여다보았다. 이거라면 가능합니다. 실패했던 부분은 다 버리고 살아있는 구조만 남겼군요. 혜진이 바로 계산기를 두들기며 말했다. 가격 구조도 훨씬 현실적이네요. 과거엔 이상적인 수치만 추구했는데 이번엔 비용과 시장을 동시에 고려한 거군요. 영배는 손끝으로 도면의 선을 따라가며 마치 금간 도자기를 어루만지듯 말했다. 음, 이번엔 손끝에 걸리는 느낌이 다르네. 종이 위의 그림이 아니라 진짜 땅 위에서 움직일 수 있겠어. 그 순간 대호는 확신했다. 이 사람들이 모여있는 한 다시 넘어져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걸. 실패가 아니라 다시 시작의 과정이라는 걸. 저녁이 깊어갈 무렵 그들은 작은 술잔을 기울였다. 오랜만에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웃음이 번졌다. 무너졌던 신뢰가 다시 잇대어지고 있었다. 우리 다시 해봅시다. 정호의 목소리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사무실 바깥은 여전히 어두웠지만 그 방 안에서만큼은 작은 불씨가 피어나고 있었다. 그것은 도면 위에 그려진 선이 아니라 다시 모인 얼굴들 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불빛이었다.
챕터 십삼. 복원, 그리고 확장. 에피소드 삼. 확장의 첫걸음. 다시 모인 얼굴들 속에서 불씨가 피어오르던 그날 이후 일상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사무실에 불이 켜지는 시간이 길어졌고 테이블 위엔 도면과 노트북, 커피잔과 빈 종이컵들이 뒤엉켰다.
그러나 이번엔 모두가 알았다. 이 작업이 단순히 또 하나의 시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걸. 그것은 잃어버렸던 신뢰를 회복하고 다시 세상과 연결되려는 몸짓이었다. 시장에 내놓을 첫 그림을 만들어야 합니다. 혜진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그녀는 늘 냉철했다. 아무리 사무실 안에서 열정이 넘쳐도 결국 밖에서 인정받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았다. 정우가 설계한 초기 모형은 아직 완벽하진 않았지만 이전과는 달리 실험실의 완벽함보다는 현장의 현실성을 우선으로 두고 있었다. 영배는 자신의 손끝으로 확인하며 자꾸만 부족한 부분을 지적했고 그 순간마다 정우는 얼굴을 붉히면서도 고쳐나갔다. 대호는 그 과정을 보며 미묘한 안도감을 느꼈다. 팀이 논쟁을 할 수 있다는 건 살아있다는 뜻이었다. 다음 주 산업기술 박람회가 열립니다. 규모는 작지만 업계 사람들이 모일 겁니다. 우리가 복원하고자 하는 모델의 첫 발걸음을 보여주기에 딱 맞습니다. 혜진이 자료를 내밀며 말했다. 그녀의 눈빛은 실패의 그림자 대신 기회의 불빛으로 번지고 있었다. 박람회 부스는 초라했다. 큰 기업들의 화려한 배너와 엘이디 조명 앞에서 대호팀의 공간은 단 두 평 남짓이었다. 그러나 그 안에서 이들은 도면 위에서 꿈꾸던 것을 실제로 보여주려 했었다. 정우는 모형을 조립하느라 손에 기름때가 묻은 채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다. 영배는 부스 구조를 일일이 점검하며 방문객들이 눈에 담을 각도를 계산했다. 혜진은 발표 자료와 숫자를 다듬으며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할 질문들을 미리 예상해 문장으로 정리해두었다. 대호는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예전의 자신이 떠올랐다. 과거 그는 늘 선두에서 이게 정답이다 라며 끌고 갔지만 지금은 달랐다. 그는 방향을 제시할 뿐 각자의 손과 머리가 알아서 움직이고 있었다. 그것이 바로 진짜 복원이자 확장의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박람회 첫날, 부스를 지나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눈길조차 주지 않았다. 화려한 기술 시연에 눈이 팔려 작은 코너에 서 있는 네 사람을 스쳐 지나갔다. 정우의 얼굴이 굳어졌다. 아무도 관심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후 무렵 중년의 한 기술자가 발걸음을 멈추더니 조용히 물었다. 이 구조 예전 실패한 모델에서 파생된 거 아닌가요? 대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러나 숨기지 않았다. 맞습니다. 실패해서 배운 걸 모아 새롭게 만든 겁니다. 잠시 침묵. 그리고 그 기술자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렇다면 진짜의 의미가 있겠네요. 실패를 부정하지 않고 그 위에서 다시 짓는 거라면. 그 말은 작은 불씨가 되어 퍼져갔다. 다른 방문객들도 조금씩 다가와 질문을 던졌다. 혜진이 준비해둔 답변들이 하나둘 빛을 발했고 정우와 영배는 모형을 직접 시연하며 현실성을 강조했다.
박람회 마지막 날 젊은 남성이 다가왔다. 캐주얼한 셔츠 차림에 가방 하나만 맨 그는 다른 투자자들과는 달리 지나치게 화려한 언어를 쓰지 않았다. 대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다. 이 프로젝트 투자받을 생각 있습니까? 순간 공기가 멈췄다. 대호와 팀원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했다. 아직은 위완의 모델, 아직은 복원의 과정 중이었다. 그러나 확장은 결국 누군가의 손길을 통해 가능해진다. 조건을 듣고 싶습니다. 대호가 조심스럽게 답했다. 젊은 투자자는 웃으며 명함을 내밀었다. 그것은 대기업도 아니고 거대한 벤처 자본도 아니었다. 대신 신생 벤처 지원 펀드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다. 작은 시작, 그러나 분명한 기회였다. 박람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전철 안에 네 사람은 피곤에 절어 앉아 있었다. 그러나 누구의 얼굴에서도 좌절은 보이지 않았다. 대신 작은 미소와 오래간만에 느끼는 앞으로의 시간에 대한 설렘이 있었다. 오늘 첫 걸음을 뗀 거 맞죠? 정우가 물었다. 그래, 아직 한 발자국이 뿐이지만 확실히 뗀 거다. 대호가 대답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밤거리의 불빛들이 마치 도면 위의 점들처럼 이어졌다. 그것들이 모여 새로운 선을 그리고 언젠가 완성될 거대한 그림이 될 것 같았다. 대호는 가만히 속으로 중얼거렸다. 복원이 끝났다면 이제는 확장이다. 오늘이 그 시작이었다.